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안녕하십니까? 자, 팔월 시사 마지막 강의죠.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과학 아이티 남아있는 주제부터 마저 짚고 가죠. 자, 세 번째 소식이네요. 삼성전자가 세계에서 최초로 처음으로 삼 나노 반도체를 이제 양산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내용 한번 볼게요. 세계 최초로 Gate All Around 기술, 줄여서 지에이에이 기술이라고 할게요. 지에이에이 기술을 적용한 삼 나노 파운드리 공정 기반 반도체 양산을 시작했다라고 하는데요. 특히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자, 세계 최초로 신기술의 파운드리 공정 기반의 반도체라는 거예요. 뭐냐면은, 어, 반도체는 삼성전자는 이제 종합 반도체 회사입니다. 어, 종합 반도체라는 것은 반도체를 설계부터 이제 제조까지 다 하는 걸 말하는데, 자, 이런 거 말고 파운드리 업체가 있어요. 파운드리는 제조만 하는 거예요. 설계는 다른 데서 하고 우리는 만들기만 하겠다. 근데 삼성전자는 이제 종합 반도체 부분에서는 강하지만 이 파운드리만을 보면은 파운드리에서는 세계 일 위가 아니에요. 세계 일 위가 대만 업체인 티에스엠씨입니다. 제조 중심의 회사라는 거죠. 그래서 대만을 먹여 살리는 회사이기도 한데, 이 세계 일 위의 파운드리 업체보다 우리가 최첨단 공정 기술을 했다는 게 이게 이제 의의가 있는 거예요. 자, 기존에 이제 기술은 뭐였는데 신기술이 지에이에이가 나왔는데 기존의 기술은 FinFET 기술이라는 공정 기술입니다. 자, FinFET 기술은 뭐냐? 현재 주로 이제 사용되는 삼 나노 반도체의 기술인가 봐요. 자, 이 기술은 전류의 흐름을 제어하는 게이트가 있고 또 전류가 흐르는 채널이 있는데 이 게이트와 채널이 닿는 면적이 세 군데래요. 뭐 앞면, 뒷면, 전면, 후면 이렇게 있겠죠. 세 곳이다. 하지만 이 기술은 반도체 크기가 보다 작아지면서 삼 나노까지 이렇게 작아지면서 자, 이 게이트가 전류를 제어하는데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류 제어 역할을 하는 게이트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해 누설 전류가 생기면서 전력 효율이 떨어지고 불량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기술이 지에이에이 기술인데, 지에이에이 기술은 게이트가 all around, 모든 면에 다 전류가 흐르게끔 닿는다는 거죠. 모든 면에서 사면 전류가 흐르는 방식이더라. 채널이 게이트에 닿는 실질적인 면적이 모든 면이니까 늘어나겠죠. 그래서 충분한 양의 전력이 흐르도록 해서 공정 미세화, 자꾸 작아지는 그 공정 미세화에 따른 성능 저하를 최소화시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기술을 적용한 삼 나노 반도체가 이제 양산이 시작되더라. 그래서 파운드리 쪽에서도 우리가 이제 강세를 이어나가야겠다, 뭐라는 얘기겠죠. 파운드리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요. 반도체는 설계하는 것도 상당히 힘들지만 제조하는 것도 돈이 많이 들고 그렇죠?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걸 따로따로 하는 거예요. 제조 설계를 다 하는 게 아니라 설계 디자인을 위탁받아서 제조만 하겠다. 반도체의 위탁 생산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파운드리 위탁 생산. 주로 이제 특수용도의 고부가가치 반도체를 많이 위탁 생산하게 됩니다. 반도체 칩은 이 제조 설비에 상당히 많은 돈이 들고 제조 설비하는 데만 연구비용이 상당하기 때문에 직접 이 제조 설비를 다 보유하기가 쉽지 않아서 제조 따로 설계 따로 해서 생산 설비는 없으나 설계만 하는 기업들이 등장하는 거예요. 너무 제조하는 돈을 많이 드니까. 그러니까 반대로 생산만 전문으로 하는 이 파운드리 업체도 생겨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애플 같은 데는 제조는 하지 않고 반도체 칩 설계만 한 거예요. 티에스엠씨 너네 만들어! 이렇게 위탁 주는 거죠. 설계 전문 회사가 있고 생산 전문 회사가 있고 둘 다 하는 종합 반도체 회사가 있고 이렇게 세 뭐 업계로 나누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볼게요. 자, 다음 내용은 음, 열대야 얘기입니다. 지금 엄청 덥죠? 그죠? 올여름 아주 이런 유월부터 지금 열대야에 폭염에 또 비도 막 엄청나게 폭우가 막 오죠. 폭우에. 자, 그래서 더운 걸로 치면 역대 세 번째랍니다. 유월 달이. 자, 유월 기상관측 천구백칠십 몇 년에 이제 기상관측이 시작됐는데 칠십삼 년인가 시작됐는데 그 이후로 세 번째로 더운 유월이다. 제일 더운 건 아니네요. 곧 이제 몇 년 지나면 이제 제일 더운 해도 나타날 것 같아요. 기상 변화가 이렇게 뭐 기후 변화가 이렇게 심각하니까. 자, 유월 평균 기온이 이십이 점 사 도. 이 평균 기온은 밤낮 다 치는 거죠. 그죠? 낮에는 이 기온이 좀 떨어지는데 어쨌든 평균 기온이 이십이 점 사 도로 전년보다 지금 일 도가량 높고요. 유월 달에 전국이 열대야 일수가 일 점 이일로 역대 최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은, 수원은, 춘천은 처음으로 유월 열대야가 발생했대요. 열대야가 뭔데?
이십오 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거. 자, 언제부터? 오후 열 시부터, 여섯 시부터 다음날 아홉 시까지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거. 이게 열대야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도 항상 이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밤에도 새벽에도 얼마나 덥겠어요. 그게 칠, 팔월은 이해되는데 유월 달에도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유월부터 에어컨 키는 거예요. 그죠? 예전에는 칠월, 팔월 이렇게 켰는데 이제는 유월부터 에어컨 키는 거더라. 자, 이렇게 해서 과학 아이티 정리해봤고요. 다음은 스포츠 엔터 분야입니다. 자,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자, 스포츠 분야의 자, 조세혁 선수. 자, 어디 유십사 초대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뭘까요? 조세혁 테니스 선수죠. 테니스로 유명한 대회가 뭐가 있죠? 영국에서 열리는 윔블던, 사 대 메이저 대회라고 하는 이 윔블던에서 이제 십사 세 이하 테니스 대회를 이번에 열었는데 초대 챔피언으로 올랐습니다. 유망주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자, 어떤 게 비영어 드라마 최초로 미국의 최고 프로그램 상이라고 할 수 있는 에미상 작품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자, 뭘까요? 작년에 진짜 유명했던, 세계적으로 유명했던 우리나라 컨텐츠 뭐죠? 오징어 게임이죠. 오징어 게임. 자, 이 두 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세혁 선수입니다. 테니스계 유망주 조세혁. 자, 윔블던 자, 십사 세 이하 부 자, 남자 단식에서 초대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십사 세 이하 게임을 새로 이번에 열었는데 초대 챔피언에 올랐다는 거예요. 테니스의 새 역사를 썼다. 우리나라 테니스가 이제 미래가 밝습니다. 자, 더더군다나 이 조세혁 선수가요, 오전 전승을 기록했어요. 조별리그 세 경기는 모두 이 대 영 완승. 중경, 중결승 이 대 일, 결승 이 대 영. 이렇게 해서 초대 챔피언에 등극했더라. 앞으로 기대가 되겠죠. 그래서 참고로 테니스 사 대 메이저 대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영국의 윔블던 제일 유명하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미국의 유에스 오픈, 프랑스 오픈, 호주 오픈. 요 네 개가 사 대 메이저 대회입니다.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은요. 문화 파트. 우리 오징어 게임 비영어 드라마가 최초로 에미상 작품상 후보에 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미상에 비영어 드라마가 오르기 쉽지 않은데 우리나라가 그 최초의 선을 넘었다는 겁니다. 자, 오징어 게임 미국 방송계 아카데미상인 에미상. 자, 방송 쪽에서 제일 유명한 거, 영화는 이제 아카데미인데 방송 쪽의 아카데미가 뭐냐? 그 에미상이라고 보통 얘기하고 있어요. 자, 밑에 있죠? 에미 어워즈. 뉴욕에서 개최하는 미국 최대 프로그램 콩쿠르상이다. 여기에 오징어 게임이 올랐습니다. 후보에 올랐고요. 구월 이제 여기 열리죠. 에미상. 자, 이 작품상이 후보에 올랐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총 열네 개 부문의 후보에 올랐어요. 이게 외국어 드라마로는 최다 부문 후보 지명 기록이라고 합니다. 자, 작품상, 제일 중요한 작품상 올랐죠. 그리고 남우주연상 이정재 씨, 남우조연상 박해수 오영수 씨, 여우조연상 정호연 씨, 여우단역상 이유미 씨, 그리고 감독상, 각본상, 주제가, 촬영, 편집, 뭐 프로덕션 디자인, 스턴트 퍼포먼스, 시각효과 등 열네 개 부문에 후보로 올랐더라. 그리고 이제 이게 인기가 있으니까 당연히 시즌 투도 지금 제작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컨텐츠들이 작년에 오징어 게임, 올해는 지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이것도 이제 뭐 시즌 투를 제작 예정할 거다 이렇게 얘기가 돌고 있죠. 이런 것들이 지금 상당히 뜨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우리, 우리나라의 컨텐츠가 이 전 세계 통용되는 글로벌 플랫폼에 아주 수혜를 받는 것 같아요. 넷플릭스나 이런 플랫폼이 있으니까 전 세계에 이제 많이 인기를 끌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가 상당히 좀 우리나라 어, 이미지에, 국, 국, 국력에 상당히 우호적이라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자, 다음 이제 마지막 부문입니다. 인물 용어 파트에 여섯 개 살펴보겠습니다. 자, A세대의 대량 응징 보복. 우리 북한 안보에 잠깐 다뤘죠? 유틸리티 토큰, 디지털 폐지 줍기, 핑프 또는 핑프족, 다크 이코노미 이렇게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A세대입니다. A세대. 자, 구매력이 있는 중산층 중년세대. 제 나이인가요? 자, A세대가 뭐냐? 나이 초월. 자, ageless. 나이 초월이래요. 또는 어느 정도 중, 소득이 있다. accomplished. 성취했다.
그러면서도 아직까지 살아있다, 젊다, 생동감을 느낀다, alive 등의 특징을 대표하는 세대가 A세대다. 학력과 소득 수준이 높고 그리고 자기한테 좀 투자를 할 줄 알고 뭔가 새로운 것을 수용하는데 개방적인 중년층이더라. 그죠? 요새 뭐 오십 대, 육십 대가 오십 대, 육십 대인가요? 예전에 거의 뭐 삼십 대하고 똑같다고 볼 수 있을 정도죠. 그만큼 사고도 열려있고, 그죠? 자기한테 투자도 할 줄 알고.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 보겠습니다. 국산 제품에 대한 의리가 강하고 브랜드 충성도가 좀 높다. 요게 이제 기존 신세대하고 좀 차이점이죠. 그래도 과거에 뭔가 그를 겪어왔던 거, 그러니까 한국 Made in Korea 우리나라 거 쓰자, 국산품 애용하자, 이런 팔, 구십 년대 때 문화를 어느 정도 이제 체득한 그런 분들이란 거죠. 그러면서도 개방적인. 자, 그런 분들이 팔, 구십 년대 이런 국산화, 그죠? 이런 것들을 좀 의리가 있는 분들이 이천칠 년도 아이폰이 출시했을 무렵, 이게 이제 아이폰이 시작되는 그 무렵부터 사회생활을 왕성하게 했기 때문에 딱 그때가 이제 삼십 대거나 사십 대 초반, 뭐 한 이십 대 후반에 삼십 대, 사십 대, 사십 대는 아닌가요? 이십 대 후반에서 한 삼십 대, 그죠? 였기 때문에 모바일 환경에도 익숙하다. 시작 때부터 같이 했으니까. 스마트폰을 시작 때부터 같이 했으니까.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전기차나 자율주행차, 메타버스 이런 신기술에서도 약간 반응을 잘한다. 그러니까 모바일 시작 때부터 모바일의 변천, 모바일 확대 변형까지 쭉 다 겪어왔던 세대라는 거죠. 뭐 저도 이제 아이폰 출시했을 때가 이십 대 후반이었으니까 저도 A세대인 것 같기도 하네요. 그래서 저나 저의 이제 형, 동생 뻘들, 비슷한 나이 또래들, 사십 대, 그죠? 자, 이게 A세대입니다. 자, 나이를 초월한 생동감 넘치는 어느 정도 소득 있는 세대다. 그 다음 두 번째 소재는요, 대량 응징 보복입니다. 우리나라의 코리아의 대량 massive한 punishment, 그죠? 어, 하겠다. 마지막 거는 좀 어려운 단어네요. 자, 대량 응징 보복 뭐냐? 우리나라 안보의 세 축 중에 하나인데, 그죠? 미국이 공격을 할 경우에 우리는 북한에 대해서 전, 전체를 다 타격하는 게 아니라 핵심 지휘부만을 엄청나게 타격해서 괴멸시키겠다. 그래야지 이제 가성비 있게 빠르게 전쟁이나 전투가 끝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미국이 우리 공격하면은 우리는 아주 그냥 massive하게 대량으로 정밀 타격해가지고 어디를 지휘부를 직접 보복하겠다는 군사 전략입니다. 자, 이게 킬 체인, 그리고 이제 우리 공격하겠다, 한미 동시공격 이런 거죠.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와 함께 한국형 방어 삼 축의 하나입니다. 이 삼 축이 어떻게 역사적으로 만들어져 왔냐? 자, 이천육 년 노무현 정부 때는 방어 중심의 미사일 방어 체계 구축을 했고요. 그 다음 이명박 정부 때 킬 체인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박근혜 정부 때 대량 응징 보복이 만들어지고 이러면서 삼축 체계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되었네요. 세 번째 보겠습니다. 유틸리티 토큰, 자, 암호화폐 관련된 용어인데요. 자, 매월 제가 한두 개씩 가져오고 있죠. 암호화폐 관련돼서. 이 유틸리티 토큰은 뭐냐? 유틸리티 코인이라고도 불립니다. 블록체인, 이 암호화폐 네트워크 내에서 특정 제품을 살 수 있는 그런 화폐다. 물건을 살 수 있는 그런 화폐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 유틸리티 토큰이 게임 업계에서 활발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게임 업계 애들의 최근 트렌드를 보면은 자동 게임, 가만히 두면 자동으로 돌아가는 게임, 또 이제 피투이라고 해서 게임하면서 돈 버는 게임, 이런 것들이 좀 인기가 많은데요. 게임하면서 무기를 획득하거나 뭐 이러면서 이걸 팔아가지고 다른 걸 또 사거나 하는 그런 게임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피투이 게임에서 활용되는 재화를 별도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교환해서 이런 게임으로 서비스되는 플랫폼에서 통용될 수 있게 기축통화로 전환하는 암호화폐 경제의 생태계로 이 유틸리티 코인이 정착될 거다라는 거예요. 자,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자, 미르포라는 게임이 있다. 여기에서 이제 뭔가 어, 돈을 이제 뭐 무기를 따든지 뭘 하-, 채굴을 해가지고 뭐 돈을 벌겠죠. 재화를 갖다가 무기 같은 걸 많이 얻겠죠. 그죠? 그리고 또 그런 걸 또 이제 추가적으로 살 수도 있겠죠. 그럴 때 뭔가 코인이 필요하겠죠. 과거에 뭐 그 게임에 통용되는 돈이라는 게 이제 그런 게 유틸리티 토큰이라고 볼 수 있겠죠. 거기서 이 드레이코라는 게 유틸리티 토큰으로 이용이 되고요. 이걸로 이제 거기 있는 무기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을 사는 거죠. 근데 그게 안정적으로 좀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기축통화가 좀 필요할 건데, 위믹스라는 거를 기축통화로 해서 이런 암호화폐 전체의 생태계를 구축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물건 살 수 있는 그런 유틸리티 코인이다. 그렇죠? 유틸리티, 어떤 무기나 이런 거 관련된 걸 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그리고 그게 안정되게 하기 위해서는 기축통화 같은 게 좀 필요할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디지털 폐지 줍기입니다. 자, 앱테크라고 많이 불려요. 저도 이제 디지털 폐지 줍기라는 말을 듣고 와, 정말 말을 잘 지었다 이렇게 느꼈어요. 보통 이제 앱테크, 앱으로 돈 버는 거, 이거를 갖다가 디지털 폐지 줍기라고 부르는데, 자, 앱테크 어떤 거냐? 앱에 이제 이벤트 같은 걸 많이 하잖아요. 뭐 친구를 초대하면은 뭐를 더 준다. 또는 회원 가입하면은 뭐 스타벅스 쿠폰을 준다. 상품권, 편의점 상품권을 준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벤트에 참여해서 이제 포인트를 모으거나 상품권을 받거나 아니면 현금화하기 쉬운 기프티콘을 받거나 이런 거. 이런 거를 자주 하는, 즐겨 하는 그런 사람들, 디지털 페이지 줍기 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런, 그런 걸로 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을 앱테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광고 시청하기, 광고 시청하면은 뭐 몇 포인트 준다. 퀴즈 맞추기, 회원가입하기, 앱 다운로드 받기, 걸음수 달성하기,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해서 포인트를 얻거나 기프티콘을 받는 거. 여기 보면은 뭐 캐시워크라고 하는 이런 앱테크 전문 앱들도 많이 개발돼 있어요. 뭐 캐시워크, 걸으면은 몇 보 걸으면 돈 주겠다, 포인트 주겠다, 뭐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앱테크 또는 디지털 페이지 줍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핑프 또는 핑프족. 자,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싫어하는 게으른 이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자, finger princess 또는 finger prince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손가락하기도 까딱하기 싫은 이런 어, 귀하신 분들, 이런 건데요. 약간 이제 조롱이 섞여 있는 것 같죠. 자, 손쉽게 알아볼 수 있는 정보조차 스스로 검색하거나 찾지 않고 물어보는 사람들. 손가락 하나 까딱하면은 찾을 수 있는데 그것도 하기 싫어하는 사람들. 그래서 물어보는 사람들. 마치 공주나 왕자처럼 가만히 앉아서 말로만 이것 좀 알아봐줘, 해줘. 그래서 그런 걸로 지식을 습득하려는 행태를 뜻합니다. 핑프족들은 스스로 뭔가 하기보다는 남한테 의존해서 상황을 쉽게 넘어가려는 경향을 보인다. 자, 어떤 사람들인지 사례를 한번 보세요. 학교 과제 같은 거를 조사하지 않고 온라인에 질문하거나 아니면 유료 리포트 같은 거 있죠. 그런 사이트에서 다운받아서 과제에 그냥 제출하는 사람들, 또는 학교 홈페이지 같은 데 들어가면 쉽게 찾을 수 있는 대입 정보 같은 거를 진짜 쉽게 누구나 찾을 수 있는데 그런 것조차도 알려달라고 커뮤니티에 질문하는 사람들. 기본적인 것도 자기가 찾지 않으려는 사람들을 핑프족이다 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소재네요. 다크 이코노미. 자, 아주 어두운 경제다, 뭐 안 좋은 거다 이런 게 아니에요. 뭐냐? 코로나 터지면서 오프라인 매장들이 장사가 잘 안 되잖아요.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으니까. 그런 오프라인 매장들이 온라인화 되면서 주로 이제 온라인으로 주문받으면서 그럼 그 매장은 어떻게 쓰는데? 불 꺼놓고 창고로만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 꺼놓고 창고로만 쓴다 해서 다크 이코노미입니다. 자, 볼게요. 자, 매장 오프라인 운영보다는 온라인 주문에 집중해서 하는 비즈니스 형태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오프라인 매장은 불을 꺼놓겠죠. 다크 스토어가 되는 거예요. 주방도 이제 뭐 다크 키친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겉보기에는 그 매장이 문 닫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문 닫은 게 아니라 온라인에 주로 집중하다 보니까 기존 매장은 주로 창고로 많이 쓰는 식으로 활용한다. 또는 물류 거점으로 쓴다. 이런 매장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죠. 그래서 분명히 간판 보면 가게야. 근데 불 꺼져 있고 뭐 아니면 썬팅지 같은 거 다 쳐져 있고 또는 지하나 이 층에 있어. 지하나 이 층이 아니라 일 층에 있어야 될 가게 같은데 그런 가게들이 대부분 이제 다크 이코노미 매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소한의 인력과 투자를 통해서 매장을 주로 이제 포장, 배송 시설로 활용하고 있고 사업은 주로 온라인 전자상거래를 통해서 사업을 하는 형태, 다크 이코노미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어, 팔월 시사 서른여덟 개 소재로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알려드렸고요. 자, 잘 정리를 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달에도 저와 함께 시사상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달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